정교인 성경일터 캠페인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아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 떠나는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감격 안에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며, 우리의 마음의 문을 또한 두드려 주셔서 활짝 열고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온전히 새기는 우리의 마음의 밭을 다시 한번 기경하는 복된 시간 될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 것을 소망하며 이네 모든 말씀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의 시작 부분을 알리고 있는데 특별히 요한복음은 다른 세 복음서와는 다르, 아, 다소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들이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하고 있었다면 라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절대 신성을 지니신 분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과 동등됨을 강조하고 있는 이유는 요한복음에 쓰여진 목적 때문인데 이 요한복음에 쓰여진 목적 자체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는 것이고 그 이름을 믿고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하는 데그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1장에서는 성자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과 처음 제자들과의 만남, 그리고 제자들의 신앙 고백을 다루고 있고, 2장에서는 예수님의 신성을 입증한 가나 혼인잔치의 이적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3장에서는 잘 알려진 니고데모와의 대화, 그리고 유대지방 가운데 머물고 계신 예수님의 모습과 예수님에 대한 세례요한의 마지막 증거에 관한 내용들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모든 이야기, 이 요한복음의 전반부의 이야기는 예수님의 공적 사역이 시작됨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나 아브라함보다 앞서 존재하셨고, 심지어는 만물이 지어지기 전부터 태초부터 존재하신 분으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분임을 우리는 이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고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주님을 오늘 말씀 가운데 만나길 기대하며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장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리 그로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의 빛이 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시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이는 이 빛이 아니오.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찬빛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의 몸에 자기 백성이 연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곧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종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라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요. 내가 누구냐 물을 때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대 그러면 누구냐 내가 엘리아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대 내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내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아도 아니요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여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내 뒤에 오시는 그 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게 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단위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봄에 성령이 비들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건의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라피어, 어디계시오니까 아니, 라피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내가 열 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가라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개발하리라 하시니라. 개발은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베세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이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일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리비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때 보았노라. 나다나이이 대답하되, 랍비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 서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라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2장 말씀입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홀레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로 홀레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하신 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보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 아니하는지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꾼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전을 사모하는 열심히 나를 삼키리라한 것을 기억하더라. 예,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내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이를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건을 내가 3일 동안 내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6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3장 말씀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라삐어 우리가 당신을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수있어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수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으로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의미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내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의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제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하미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운데 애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라피어 선생님과 함께 유단강 건너편에 있던 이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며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라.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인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구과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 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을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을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천느니라. 하나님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새롭게 요한복음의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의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인 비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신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시작이 바로 성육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신성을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더 나아가 태초부터 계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며 우리의 창조자가 되고 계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믿음 안에 거할 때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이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 위함입니다. 이제부터 나누게 될그 요한 복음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혼이 깨어지고 다시 한번 영원히 살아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그분을 사랑하므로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증거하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베드로의 오늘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하여 주시고 그분이 우리의 창조주시며 우리의 앞길을 또한 창조하고 계신 분이심을 깨달아 나갈 수 있는 죄들 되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미래를 고민하기에 앞서서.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 가시는 예수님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정말 오늘 우리의 삶의 문제를 고민하게 앞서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친히 이끌고 계신 그 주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저희 모두 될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분으로 인하여서 오늘도 평안함을 누리고 그분으로 인하여 오늘도 만족감을 누리는 복된 한날 되게 하여 주실 것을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